선택과 집중이 돋보이는 프로젝트카 혼다 시빅 FD2 타입 R. 자고로 튜닝의 끝은 순정이라 했던가. 하지만 혼다 시빅 FD2 타입 R을 보면 조금 생각이 달라질지 모른다. 전체적으로 탄탄한 짜임새가 돋보이는 이 튜닝 프로젝트엔 튜닝의 끝은 순정이 아닌 완성이라는 오너의 철학이 고스란히 담겼기 때문이다. 오버테이크 모터스의 윤재웅 대표와 그의 시빅 FD2 타입 R 프로젝트카를 만나봤다. 자연흡기 VTEC의 결정판 FD2 타입 R 시빅 타입 R, 이하 FD2는 8세대 시빅을 바탕으로 만든 세 번째 타입 R이자 유니크한 세단이다. 혼다가 까다로운 환경 규제에 밀려 더는 못 만든다고 하다가 과급기 없이 리터당 112.5마력을 내는 VTEC K20A 엔진을 얹은 기념비적 모델이다. 당시 인테그라 타입 R, 이하 DC5 쿠페보다 무겁고 서킷 lap time이 처지는 시빅을 어떻게 차별화시킬지 팬들의 관심이 쏠렸다. 혼다는 서킷 주행에 특화된 hard타입 서스펜션과 lowering 및 차체 보강, 보디 변경과 흡음재 삭제를 통한 경량화, 세미 레이스 타이어와 더 화끈한 VTEC 엔진 등 지극히 타입 R다운 해법으로 FD2를 완성했다. DC5의 엔진은 압축비를 9.8에서 11.1로 높이고 공격적인 프로파일 캔과 개선된 흡기 manifold로 5마력을 올렸다. 기존 EPS에서 유압식 파워 스티어링으로 교체하고 후드를 바꾸었다. 변속기 기어비를 촘촘하게 하면서 최종 감속 기어 4. 764에서 5.1로 는 가속 위주로 세팅했다. 시빅 FD2 타입 R rear 스포일러. 위대한 유산을 남긴 타입 R의 그렇든 매우 크다. FD2의 등장으로 스즈카와 츠쿠바 서킷 최고속 lap time 기록을 인테그라 DC5로부터 다시금 탈환했다.
이후 300대 한정인 시빅 무겐 아라 FD2 등 파생 모델을 추가하며 고회전, 고출력 자연흡기 VTEC 엔진, 레드 H를 얹은 타입 R의 황금기에 마침표를 찍었다. 국내에는 현재 FD2가 8대가량 남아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탈부착되는 카본 보닛은 in-mold 방식으로 제작했다. 프로젝트에 깃든 오너의 철학. 오늘의 주인공인 일본 내수형 시빅 타입 R FD2 07년식 은 윤 대표가 직수입 신차를 구입했다. 13년 넘게 winding road와 서킷을 포함한 다양한 조건에서 운용했다. 현재 순정 상태가 아니라 튜닝이 되어 있다. 윤 대표가 직접 컨셉트부터 완성까지 꼬박 1년 이상 공들인 작품이다. 보디 보강용 스판 용접과 roll cage 제작, 레이싱 하드웨어, 실내 디테일 등을 모두 손수 작업했으며 최근에 완성했다. 글 심세종 칼럼니스트 사진 최진호. 누적 주행거리 14만 킬로미터. 이 차를 오래 타면서 잘 알기에 태생이 서킷 친화적인 FD2를 선택과 집중으로 다듬어냈다. 국내에서 보기 드문 짜임새와 디테일의 혼다 시빅 FD2 타입 R 프로젝트카. 윤 대표는 국내 명문 프로 레이싱팀 큐로 출신에다가 현재 혼다 전문 garage의 주인장이다. 누구보다 혼다를 신뢰하며 타입 R과 VTEC 유닛에 대한 높은 이해도를 갖춰 자타공인 혼다 마이스터로 불린다. 그는 튜닝의 끝은 순정이 아니라 완성이라고 주장한다. 몇몇 사람은 혼다 VTEC 유닛의 내구성을 비판하지만 정상적 운행 환경에서 주기에 맞춰 정비 점검을 하면 45만 킬로미터는 거뜬하다. 이들의 선입견을 깨고자 낮에는 고객차를 정비하고 밤에 이 프로젝트를 틈틈이 진행해왔다. 뒷바퀴는 브렘보 2피스톤 캘리퍼로 업그레이드하면서 제동과 주차 기능을 하나로 합치는 건 무척 까다로운 작업. one maker shop을 연 이유를 묻자 할 수 있는 것만 해도 벅차기 때문이라는 담백한 답변이 돌아온다. 그는 지금도 레이싱팀에서 비상임으로 활동하며 자신의 노하우를 모터스포츠에 적용시키고 있다. 반면 garage에서는 오직 정비와 튜닝에만 전념한다.
올바른 정비와 과잉 정비만 지향하면 광고는 저절로 된다고 말한다. 가령 차의 어떤 부위의 누유를 발견했을 때 무조건 부품을 바꾸라고 하기보단 정비에도 기준이 있으니 증상과 원인을 파악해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오너의 판단을 돕는 게 샵의 역할이라고 강조한다. 또한 효율은 다소 떨어지지만 고객과 작업자 간의 소통이 잘 되어야 한다는 생각에 홀로 일하는 걸 고집한다. 이 점 또한 신뢰 구축의 연장선상에 있는 것이 아닐까. 날렵한 사이드미러와 wide fender는 강한 중독성의 미묘한 디테일이다. 타입 R보다 타입 R답게 겉모습은 평범한 순정 시빅 타입 R이지만 찬찬히 살펴보면 어느 하나 평범한 디테일이 없다. 루프는 일본에서 공수한 드라이 카본 패널, 보니토 CFP로 직접 제작했다. 도색 포함해도 3kg 정도의 초경량이다. 견고한 고정을 위해 버튼식 latch를 달았다. 다소 밋밋해 보이는 순정에 포인트를 준 front lip과 wide fender, 사이드미러는 저마다 다른 애프터마켓 제품 조합이다. 하지만 일체감을 잘 살려 전체적인 짜임새가 좋다. 앞뒤 브렘보 62 피스톤 캘리퍼와 35만 5330mm two-piece 로터를 여유롭게 수납하는 알로이 휠은 보디 컬러에 맞춰 도색했다. 혼다 FF 고성능 모델 특성상 뒤보다 앞 tread가 더 넓은 그립 세팅이다. 레터링은 거들 뿐 진짜 FD2 타입 R은 국내에는 희소한 편이다. 이 차에서 컨셉트 선택과 집중이 본격적으로 느껴지는 건 실내다. 세단에서 클럽 레이서의 콕핏으로 탈바꿈시켰다. 배터리와 half roll cage를 FIA 규정에 맞춰 설치하고 타입 R과 찰떡궁합인 초경량 레카로 일체형 bucket seat를 달았다. 스티어링 휠은 탈착용 quick release와 결합해 탈착이 가능하게 했다. 기능을 잃은 순정 스위치 대신 무선 제어 시스템을 더해 배선 노출을 최소화했다. 기존 아날로그 클러스터를 디지털 대시로거로 바꿔 레이스의 기본인 데이터 logging은 물론 VTEC 유닛의 핵심인 유온과 유압, 수온, 타코미터 그래프 및 변속 단수까지 일목요연하게 보여준다.
Red H 엠블럼은 거의 광기에 가까운 혼다의 열정을 상징한다. NSXR 이후 최고라는 변속기임에도 불구하고 FD2 타입 R에 종종 이슈가 되는 조작 효율을 높이고자 레이싱 페달 키트, 레이스 시프터와 WR, 월드랠리 방식의 fly off 유압 parking 브레이크 레버도 달았다. 모니터형 클러스터의 시인성과 브레이크 레버 조작 등 모든 세팅을 race car에 가깝게 만들었다. 타입 R에서 운전의 재미와 효율을 극대화시킨 것이 특징이다. 순정 같지만 차체 색상으로 도색한 NKRCT5 알로이 휠은 브렘보 6 피스톤 캘리퍼를 여유롭게 품는다. 윤 대표는 race car처럼 모든 부품은 탈부착이 용이해야 한다는 원칙을 세웠다. 사실 이 차의 내외장 부품이 거의 없다시피 해 직접 제작한 경우가 많다. 그런데도 전혀 어색하지 않고 기성품 못지않은 완성도를 보여준다. 시빅 타입 R 세대 세단 해치백 일본 내수형 타입 R FD2 아래와 타입 R 1호 FN2 위 순정 센터 콘솔에서 컵 홀더를 활용하게끔 카본제 stay를 제작했다. 여기에 컵 홀더에 쏙 들어가는 텀블러형 블루투스 스피커가 자리 잡았다. 배선을 걷어낸 실내의 배터리 방식의 무드등도 달았다. 직접 달려 서킷을 오가는 동안에는 음악 감상, 모바일 내비 등 road car 수준의 편의성도 놓치지 않겠다는 세심함이 엿보인다. 본격 클럽 race car임에도 뛰어난 공도 포용력을 보여주는 시빅 FD2 타입 R 프로젝트 뒷얘기 및 road impression 튜닝의 시작은 원래 불필요한 것을 걷어내는 것부터 시작이다. 제거는 간단하지만 이상적인 무게 배분을 고려한다면 결코 쉽지 않은 문제다. 주행 성능에 초점을 맞춘 차답게 완성 후 corner weight 측정으로 수치를 확인했다. 순정 대비 무게는 93kg 감량하고 네바퀴 하중 배분과 cross weight도 이상적인 균형을 달성했다. 인발 파이프로 roll cage 소재의 적정과 규격을 FIA 규정에 맞춘 집념은 가히 경이로울 지경이다.
특히 뒤쪽 브렘보 복동식 2피스톤 캘리퍼 하나로 제동과 파킹 브레이크 기능을 통합하기 위해 적정 배분율과 압력을 계산하고 그에 따라 뒤차축의 유압기구를 전면 재배치하는 무척이나 까다로운 작업을 했다. 여기에 앞뒤 제동 배분을 원격 조절하는 bias adjuster를 더해 레이싱 환경에 최적화시켰다. 프로젝트카의 콕핏. 서킷 지향형 시빅 타입 R을 더욱 타입 R답게 만들었다. 시빅 타입 R의 순정 엔진 출력은 225마력. 마력당 하중은 5.86kg 수준이다. 프로젝트카는 dynojet 기준 약 247마력을 뽐낸다. 내부 구성품을 순정으로 진행한 엔진 오버홀과 balancing 작업 후 4만 킬로미터가량 운행했고, 직접 제작한 end 머플러를 제외한 대구경 throttle body, 냉각호스 강화 키트와 경량 풀리 키트, 배기 manifold, 스포츠 촉매, 티타늄 중통 등의 애프터마켓 제품을 세팅한 상태에서 remapping했다. L당 112.5마력, 순정을 찍은 마지막 자연흡기 K25 VTEC 엔진. 순정 에어클리너 박스는 틸튼 페달 키트 마스터 실린더에게 자리를 양보했다. 시동부터 idling, 저회전 주행 때는 순정만큼 조용해 엔진 부조도 거의 없다. 운전 조작 반응은 즉답적인 편. 클러치가 순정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만큼 직결감이 좋다. VTEC존 진입 훨씬 전부터 느껴지는 특유의 추진력과 회전수를 올릴수록 아드레날린을 짜내는 강한 중독성은 왜 타입 R 유닛이 마니아들을 사로잡는지 온몸으로 느낄 수 있다. 초경량 레카로 시트와 half roll cage, 안쪽에 비치는 드라이 카본 roof 패널 서스펜션은 순정은 물론 race car에도 공급하는 갭 상위 라인업 타입 SS 일체형 댐퍼를 넣었다. 과속 방지턱과 거친 노면이 두루 섞인 외곽 시승 코스에서 FD2의 악명 높은 승차감을 떠올리며 이를 악물었지만 단단하게 조인 차체와 기민한 하체 세팅 조합 덕에 기대 이상으로 고분고분했다. 특히 타입 R 순정보다 부드러우면서도 트레이드마크인 롤 억제력과 놀라운 회두성, 그립에 최적화된 특성을 잘 살린 점이 인상적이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트렁크. 롤케이지는 소재와 적정과 규격을 피어 기준에 맞춰 제작했다. 오랜만에 공도와 서킷을 아우르는 높은 균형과 완성도의 튜닝카와 그 제작자를 만나 차쟁이들끼리 진솔한 대화를 마음껏 나눌 수 있는 하루였다. 아울러 서킷 지향형 고성능 모델을 바탕으로 선택과 집중을 통해 목적에 충실하게 다듬어낸 차를 보면서 마니아도 혀를 내두르게 한 윤 대표의 열정에 새삼 탄복했다. 그의 혼이 담긴 FD2 타입 R에는 스토리가 깃들어 있다. 이런 올바른 튜닝카를 제대로 이해하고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는 이들이 많아진다면 자동차 문화 역시 더욱 풍성해질 것이다.